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칠 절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아멘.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 중요하죠. 사람은 모두가 다 자신의 소중한 것들을 자기가 소중하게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지키죠. 돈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돈을 끝까지 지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절대 쓰지 않고 또 자신의 아, 욕망과 또 자기 자신을 위해서만 쓰고 절대 돈을 지키죠. 아낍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를 중요시하고 어떤 사람은 자존심을 중요시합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을 끝까지 지키죠. 어떤 사람은 자기 가족을 끝까지 지킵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 있습니다. 그것을 지키려고 하는 거죠. 다른 것은 버리더라도 이것만은 꼭 지켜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사람에게는 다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확실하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내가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생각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많죠. 그러나 극단적인 상황이 생기면 자기가 무엇을 선택하는지를 보면 알게 되죠. 그때가 되면 자신도 내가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는가 그것을 알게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소중하게 여기는 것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어떤 인간관계나 어떤 물질이나 어떤 자존심이나 어떠한 가치보다도 저는 바로 주의 증거들을 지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일러주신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것, 그것이 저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그것이 가장 귀한 가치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저는 주의 증거들을 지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도 소중하다, 귀하다라고 저는 늘 인식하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그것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다른 어떤 물건보다도, 다른 어떤 가치보다도, 다른 어떤 건강이나 인기나 또 자존심이나 또 나의 어떠한, 어, 물건보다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언약 중에서 제가 최근에 각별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바로 이겁니다. 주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이죠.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내가 죽고 나면 언젠가 가겠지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저는 그런 미래의 천국보다도 현재의 천국을 더 많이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의 삶에서 내가 그 천국을 누리는가, 그 천국을 소망하는가, 천국이 지금 현재 나에게 가까이 와 있고 또 그 천국을 확장시켜 나가는 그 과정, 이것이 바로 주님이 저에게 일러주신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또 하나씩 하나씩 천국에 대한 것들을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저에게 일러주신 증거인 것이죠. 천국은 내가 이 세상에서 힘들고 고달프면 막연히 천국 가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에서, 날마다의 삶에서 천국을 내가 차지해 나가는 겁니다. 천국을 내가 확보해 나가는 겁니다. 천국은 치열하게 싸워서 내가 차지해야 될 그러한 영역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천국을 오늘도 내가 확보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겁니다. 내 영혼 속에 있는 그 하나님 말씀을 내가 더 소중하게 여기는 거죠. 어떤 명예나 인기나 자존심이나 물질이나 인간관계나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지키는 거죠. 그 말씀을 내가 기억하고 마음에 간직해서 결정적인 순간이 오고 위기가 오고 돌발 변수가 생긴다 할지라도 말씀은 끝까지 가져가는 겁니다. 내가 몸이 고달프고 또 마음이 아프고 또 내가 손해를 보고 또 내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나는 말씀은 놓칠 수 없다. 이 말씀을 끝까지 지키겠다. 이 언약을 끝까지 지키겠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얻는 것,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보하는 것, 그 천국을 오늘도 내가 얻어 누리는 것, 이것이 중요한 가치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걸 지키는 거죠. 천국에 대한 가치를 지키기 때문에 나의 어떤 자존심이나 나의 어떤 유익이나 또 인기나 명예나 고집이나 이런 자아보다도 하나님을 지켜나가는 이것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다, 가장 귀하다라고 인식하기 때문에 주의 증거를 지킨다는 거죠. 그 주의 증거를 지키는 이것이 정말 오늘도 내가 해야 될 과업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분들도 이제 성탄절을 지나고 연말을 맞이하는데 올 한 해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떤 것인지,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신 깨달은 말씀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생각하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켜내는 거죠. 오늘 내가 일을 어떻게 할까, 누구를 만날까, 무슨 일을 할까, 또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든데 어떻게 저 사람을 좀 혼을 내줄까, 어떻게 저 사람은 내가 만나기 힘드니 좀 도피를 하고 피신을 할까, 이런저런 온갖 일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부부관계에서 또 여러 가지 해야 될 그 일들에 있어서 그것들을 내가 어떻게 할까, 어떻게 잘 처리할까 고심하고 고민하고 염려하는 것보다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내가 기억할까를 생각하며 그 말씀을 지켜내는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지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인식과 생각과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여러분은 오늘도 하나님을 지키는, 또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가치 있고 보람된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나의 육신을 지키고 물질을 지키고 건강을 지키고 내 체면과 명예와 자존심과 고집을 지킨다면 그건 뭡니까? 나중에 후회가 되죠. 나중에 다 헛된 일이고 소용없는 일이 되고 말겠죠. 오늘도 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증거를 지키는, 하나님이 끊임없이 나에게 깨닫게 해주셨고 알려주셨고 내가 인식했던 그것을 지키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힘쓰고 애쓴다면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정말 복된 하루가 되어질 것입니다. 성탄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 또한 이 땅에 오셨던 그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 나의 일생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셨던 그 은혜들 지키고 간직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기억하려고 몸부림치고 그것을 내가 오늘도 생각하고 묵상해서 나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정말 복된 삶이 될 것이고 올 한 해 마무리를 잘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증거들을 지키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사랑과 증거와 말씀과 믿음을 지키는 그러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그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증거들을 지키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사람과의 약속도 소중하고 또 내가 오늘 해야 될 일도 소중하고 오늘 또한 그 일을 어떻게 처리할까 고심하고 염려하며 또 짜증과 낙심과 이런저런 인간적인 염려 가운데 빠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주님이 나에게 해주신 그 증거를 지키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뜨겁고 따뜻한 그 사랑을 오늘도 지키고 기억하고 간직하고 그것을 생각하며 그것을 희망하며 오늘도 살아가는 모든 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